최근 둘째를 출산한 배우 황정음이 근황을 전하며 아들 둘 딸 둘이 목표라고 밝혔다. 십칠일 오후 방송되는 케이비에스 투티비 신상출시 편스토랑 이하 편스토랑에서는 여름의 맛을 주제로 칠월 위 메뉴 개발 대결이 시작된다. 이번 대결에는 집밥퀸 오윤아가 함께하는 것으로 알려져 많은 관심을 모으고 있다. 이날 공개된 브이씨알 속 오윤아는 최근 둘째를 출산한 십 년 지기 황정음의 몸보신을 위해 건강 도시락을 만들었다. 그는 장어를 좋아할지 모르겠네. 둘째라서 몸보신을 잘해야 할 텐데 라며 튼실한 장어를 정성스럽게 손질했다. 이어 손질한 장어를 숯불에 고소하게 구운 후 특제 간장 소스를 발라 숯불 장어구이를 완성했다. 숯불장어덮밥 완성 후 오윤아는 황정음과 영상통화를 했다. 십 년 전 드라마에 함께 출연한 것을 계기로 절친한 사이가 된 오윤아와 황정음은 평소에도 자주 연락을 주고받으며 끈끈한 친분을 이어오고 있다. 휴대전화 화면 속 황정음은 밝은 미소로 오윤아에게 인사를 건넸다. 오윤아는 황정음을 보자마자 왜 이렇게 예뻐, 아기를 낳아도 예쁘다 라며 칭찬을 쏟아냈다. 아끼는 동생 황정음에 대한 깊은 애정이 느끼게 했다. 대화는 황정음의 둘째 출산 후 근황으로 이어졌다. 첫째 때도 유난히 고생을 많이 했다는 황정음은 이번에 둘째 임신으로 이십 킬로그램 이 증가해 다이어트 중이라고 했다. 황정음은 힘들지 않느냐 는 오윤아의 질문에 힘들어도 둘째가 너무 예쁘다 라며 아들 둘 딸 둘이 목표 라고 다복한 가족계획을 공개해 놀라움을 자아냈다. 이날 오윤아는 숯불장어덮밥 외에도 소고기 묵은지 말이, 옥수수 전 등 몸조리 중인 황정음에게 딱 맞는 메뉴들로 건강 도시락을 완성했다. 한편 신상출시 편스토랑은 매주 금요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 방송된다.